안녕하세요, 여러분. 온라인 수업 3차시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중단원 문제를 풀려고 했었는데 중단원 문제는 김효진 선생님과 함께 푸는 것으로 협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하고는 계속 진도를 나가는 것으로 그렇게 결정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지난번 마지막 차시에 구했던 것과 조금 달라진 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58페이지를 보시면 58페이지 하단에 기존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준비학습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부터 먼저 풀어가면서 하나씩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차 함수의 그래프와 x절편, y절편을 구하세요라는 첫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1차 함수의 그래프는 직선의 형태로 나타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죠. 자, 1차 함수의 경우는 1차 항의 계수, 지금 첫 번째 문제에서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해당되는 이 값이 기울기라고 알려져 있어요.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직선이 어느 쪽 방향으로 뻗어나가느냐 하는 것과 관련이 있죠. 그리고 상수항 2는 y절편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을 좀 작게 그릴게요. X값이 0일 때 y값이 2가 됩니다. 이걸 y절편이라고 하죠. X가 0일 때 y값은 2가 됩니다. 그 다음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라고 되어 있어요. X값이 1 증가할 때 y값은 3분의 1만큼 감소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이 기울기에 맞춰서 아래쪽으로 점점 점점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선을 그려야 하는데, 이때 이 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이 있을 거예요. 이때 x축과 만나는 교점을 찾아보면 y가 0일 때의 x값이니까 y 대신에 0을 대입하면 0은 마이너스 3분의 1 곱하기 6 더하기 2와 같죠. X절편이 6임을 알 수 있어요. 자, x절편은 6, y절편은 2, 이 두 점을 잇는 직선을 그려보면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식도 마찬가지예요. Y항을 이항하게 되면 y는 2x 더하기 4가 됩니다. 이제는 그림을 바로 그릴 수 있겠네요. y절편은 4입니다. y절편. 기울기는 2, 즉 x값이 1 증가할 때 y값은 2만큼 증가하게 돼요. 그러면 y가 0이 될 때의 값, x절편이 얼마인지 보면 2 곱하기 마이너스 2, 즉 마이너스 4에다 4를 더하면 0이 되니까 x는 마이너스 2를 절편으로 갖게 됩니다.
그러면 그래프 자체는 왼쪽 아래에서 오른쪽 위로 뻗어 올라가는 그림이 생기게 되죠. 자, 이렇게 이제 첫 번째 1차 함수의 그래프 그리고 x절편, y절편을 구했습니다. 두 번째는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2차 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건 잠깐만 이따가
이번 시간은 수업 시간.
타종이 끝나면 다시 설명을 할게요.
모두 반으로 돌아가 주세요.
일단 완전제곱 형태로 먼저 고쳐서 꼭지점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면 완전제곱이 되죠. 없던 4만큼을 더했으니까 한 번은 빼야 하고요. 상수항 1이 있었기 때문에 1을 더하게 되면 식은 x-2제곱 마이너스 3으로 표현이 돼요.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리게 될 때 x값이 2일 때 y값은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x가 2일 때 y값은 마이너스 3이 되는 위치에 꼭지점을 그립니다. 다음, 이번에는 x절편, y절편을 찾게 되는데 이 중에서 y절편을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절편은 x값이 0이 될 때의 값이니까 y는 1이 됩니다. 그러면 왼쪽은 지금 그림처럼 x값과 y값, y절편을 찾아냈죠. X값이 0과 2 사이에 어느 위치에선가 지나가게 돼요. 자, 여기 지나가는 점에서 y값은 0이 된다. 다음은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해서 y축과 평행한 선이 대칭선이 되니까 그래프는 좌우가 대칭이 되는 형태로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 문제도 일단 식을 먼저 전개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3x 마이너스 3이 되니까 전체는 마이너스 전체 곱하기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3이 돼요. 전개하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죠. 그러면 이 식도 마찬가지로 완전제곱 형태로 고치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만큼 한 번은 더했으니까 또 한 번은 빼고 거기에 3을 더해주면 밑줄 그은 부분은 완전제곱으로 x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에 3을 더하면 4가 되네요. 자, 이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X값이 마이너스 1일 때 y값은 4가 됩니다. 마이너스 1, 4. 이제 역시 그래프가 좌우가 대칭인 형태인데 2차항의 계수가 음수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볼록한 형태의 그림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 다음은 y값이 x가 0일 때 얼마인지를 찾아보겠습니다. X의 숫자 0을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1, 3이니까 3이 되죠. 즉 그래프가 0,3이라는 점을 지나간다는 의미예요. 이렇게 감소하게 됩니다. 역시 대칭축을 기준으로 해서 좌우 대칭인 형태로 포물선을 그리면 다음과 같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이 작년 여러분들이 배웠던 학습 내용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주로 다뤄야 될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사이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인데 두 가지를 좀 중점적으로 볼 겁니다. 첫 번째, 둘 사이의 관계를 이해한다. 이게 첫 번째고요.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의 위치를 이해한다. 이건 다음 시간에 학습하게 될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부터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개념 열기 문제를 잠시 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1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이 나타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이에요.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를 모두 말해봐라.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이라 하면 마이너스 1과 1에서 만나는 요 두 점을 의미하게 돼요. X좌표는 마이너스 1과 1입니다. 두 번째, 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1은 0의 근을 구하고 1번의 결과와 비교해보세요. 인수분해하게 되면 x-1, x 플러스 1로 분해가 되죠. 따라서 x가 1이 될 때도 0이 되고 x가 마이너스 1이 될 때도 0이 됩니다. 지금 얻어낸 이 결과랑 1번의 결과를 비교해보면 마이너스 1, 1 같은 값을 갖게 되네요. 그렇다면 이 개념 열기에서 이야기를 하고 싶은 사항은 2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이 교점이 2차 방정식의 근과 관련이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되는지 좀 더 일반적인 상황을 좀 살펴볼게요. 일반적으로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는 2차 함수의 실근과 같다라고 해석이 되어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면 좋을까 잠시 생각을 해보면 y는 0이라고 하는 선이 있을 겁니다. 이 y는 0은 어떤 값을 대입하든지 간에 항상 y값이 0이다. 근데 여기서 어떤 값이라고 하면 이 둘을 연립해서 풀었을 때 x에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의 의미로 해석할 수 있어요. 즉 다른 말로 하면 y는 0은 y는 0 곱하기 x 더하기 0으로 해석하자는 의미예요. 그렇다면 x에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0 곱하기 x는 0이 될 테니 y값은 항상 0이 되는 것이죠.
X가 1이어도 y는 0이고 x가 0이어도 y는 1이 되고 x가 루트 2여도 x가 마이너스 5가 되더라도 어떤 값을 대입하더라도 항상 y값은 0입니다. 그러면 좌표 평면상에 그림을 그렸을 때 1,0, 0,0, 루트 2,0, 마이너스 5,0 어떤 x값에 대해서도 0이 되는 값은 x축으로 표현이 되죠. 그래서 x축과 y는 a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c의 그래프 사이에 요 둘 사이에 연립관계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따라서 x축과 2차 함수가 만나는 교점이 바로 이 2차 방정식의 실근과 연관이 있다는 의미가 되겠죠. Y 대신에 0을 대입한다로 해석했을 때 얻어지는 식이 바로 이 2차 방정식이기 때문입니다. 자, 실근이라고 표현한 것은 당연히 x축과 y축은 실수와 실수 사이의 대응관계로 표현된 좌표평면, 즉 실수라는 걸 전제로 깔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2차 함수가 x축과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 x축과 만나는 교점이 2차 방정식의 실근으로 나타나는 것이다로 이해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이제는 정확하게 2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느냐 만나지 않느냐는 실근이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와의 관계랑 일치하게 됩니다. 따라서 실근의 존재 유무는 앞서 배웠던 2차 방정식의 판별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이 양수가 되는지 0이 되는지 음수가 되는지에 따라서 다음과 같은 아래의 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판별식이 0보다 큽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게 되는 것이죠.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게 된다는 것은 그림으로 살펴보게 되면 a가 양수일 때, 즉 아래로 볼록한 그림에서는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는 것을 의미해요. 하나의 근을 알파, 하나의 근을 베타. 만약에 위로 볼록한 형태의 그림이라면 x축에 대하여 역시 두 점에서 위로 볼록한 모양으로 만났을 때 두 개의 근 알파, 베타, 즉 따로따로 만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판별식이 0이 된다면 중근을 갖는다고 배웠습니다. 중근은 결국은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한 점에서 만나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한 그림이나 위로 볼록한 그림이 한 점에서 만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접하는 경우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판별식이 0보다 작게 된다면 이때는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을 갖는다. 다른 말로 하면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미예요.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은 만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면 아래로 볼록하거나 위로 볼록하거나 이 두 개의 그림처럼 만나지 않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학습한 내용은 처음 한번 보고 이해하기는 조금 쉽진 않습니다. 천천히 여러분들이 이전에 배웠던 내용들과 연관을 지어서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그림과 실근의 유무와 판별식. 결국은 이 판별식이 0보다 크다, 0이 된다, 0보다 작다를 가지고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하나, 둘, 세 개의 형태로 나타난다는 것, 이걸 꼭 연관지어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입니다. 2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의 그래프와 x축의 위치 관계는 2차 방정식 네모의 판별식 D에서, 자, 2차 방정식입니다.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y는 0이라고 하는 식과 연립해서 문제를 푼다고 생각하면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4는 0의 판별식에서, 자, 이 판별식에서 b제곱 마이너스 4ac 계산을 했더니 9가 되죠. 양수가 됩니다. 0보다 크다는 것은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오른쪽의 그래프와 같은 형태로 나타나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주어진 이 2차 방정식의 경우는 x-1과 x-4로 인수분해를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개의 근이 1과 4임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만나는 두 교점의 좌표가 하나는 1,0, 하나는 4,0임을 또 분명히 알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참고로 해서 문제 1번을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예제 1번입니다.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k의 그래프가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납니다. 2차 항의 계수가 음수이기 때문에 위로 볼록한 모양으로 표시가 되겠네요. X축에 대하여 위쪽으로 볼록한 형태로 두 점에서 서로 만나게 됩니다. 이와 같은 그림으로 표현된다는 것은 실근이 두 개가 있다는 의미가 되죠. 즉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k는 0, 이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의미예요. 자, 2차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는 말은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래서 판별식을 계산하게 됩니다. b가 3, a는 마이너스 1, c는 k예요. 그래서 b제곱 마이너스 4ac로 표현을 했더니 9 더하기 4k로 정리가 됩니다.
이 값이 0보다 커야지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4k보다 9가 더 큽니다. 양변을 마이너스 4로 나누게 되면 음수로 나눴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되고 k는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더 큰 값을 가져야 합니다. 똑같은 문제인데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고 하면 판별식이 0이 되어야 하니까 이때 k값은 마이너스 4분의 9하고 일치해야 되겠죠. 만약에 서로 다른 두 점이 아니라 만나지 않는다고 하면 판별식이 0보다 작아야 할 테니까 이때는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k값이 더 작아야 합니다. 하나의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중근을 갖게 될지, 그러니까 즉 한 점에서 만나게 될지 만나지 않을지까지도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면 문제 2번을 푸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직선이 위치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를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도 학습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